그냥 이렇게 그릇에다가 막 담아가지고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베스트. 안녕하세요, 해먹는남자입니다. 오늘 먹을 건 깍두기 볶음밥이에요. 굉장히 간단하고 빠르게 해먹을 수 있는 요리 중에 하나인데, 맛을 놓고 보면은 우리가 고깃집에서 볶음밥 시켜먹는 이천 원짜리 볶음밥이랑 맛이 비슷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예요. 이 익혀진 깍두기가 씹히는 그 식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 깍두기 식감 때문에 저도 이걸 가끔씩 한번 해먹는데, 깍두기가 없으신 분들은 알타리무나 총각김치 요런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재료 소개 먼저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재료는 일단 다진 고기, 간고기라고도 하고 다진 고기라고도 하죠. 요거 삼백 그램 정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깍두기, 메인이 되어줄 깍두기 있고, 다진 마늘, 다진 생강, 그리고 후추, 고춧가루, 미림, 간장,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밥이 있어야겠죠? 이렇게만 있어주면 됩니다. 그럼 오늘 요리 간단하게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일단 팬에 기름 좀 살짝 두르고, 자, 팬 가열이 충분히 됐으면 다진 마늘 한 스푼, 그리고 다진 돼지고기를 넣어주는데, 이야, 요거 안 들어가게끔 다진 돼지고기가 이 상태로 그냥 익어버리면 요 덩어리째로 익어버려요. 함박스테이크처럼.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다 익기 전에 덩어리 뭉친 걸 좀 풀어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소주 살짝. 돼지 잡내는 조금 잡고 갑시다 우리. 깍두기는 잘게 잘라야 되긴 하는데 저희 집은 할머니가 깍두기를 굉장히 잘게 담그세요. 그래서 요거 그냥 사용할 겁니다. 일반적인 그런 깍두기 사이즈보다 더 작아요. 굉장히 작아.
고기가 붉은기가 다 사라졌죠? 여기에 이제 간장 두 스푼, 미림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반, 후추 살짝 넣어주고요. 다진 생강 삼분의 일 스푼 요렇게 넣고 일단 먼저 한번 섞어요. 요렇게만 해도 이거에 물만 한 백 밀리리터 넣고 살짝만 졸여서 밥에 비벼 먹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 자, 요거에 이제 깍두기, 깍두기랑 깍두기 국물도 조금 넣어주셔야 됩니다. 국물 안 넣으시는 분들 있는데 국물은 조금 넣어주셔야 돼요. 얘네 섞어주고 여기에 물 백 밀리리터, 물 백 밀리리터 정도 넣고 이제 졸이면서 고기, 고기기름, 깍두기 맛, 그리고 아까 넣었던 양념들 맛, 이게 한번 어우러지면서 졸여지면서 전체적으로 간이 다 똑같이 배게 할 거예요. 자, 이제 보면은 수분 많이 날라갔죠? 수분 거의 없어. 요때 이제 중불로 졸이고 일단 아예 몰라, 다 넣자. 사실 내 기준 이 인분이면 이 정도가 이 인분이지 뭐. 그래? 중불로 졸이고 밥을 넣고 일단 먼저 얘들을 한번 섞어줄게요. 섞고, 섞고 나서 그 다음에 불을 다시 키워서 한 번씩 볶아줄 거예요. 누룽지를 만들어줘야죠.
아, 아침에 눈 뜨자마자 볶음밥 만드는 게 세상에서 제일 힘들어. 자, 흰 덩어리가 없게끔 섞어줬습니다. 그럼 불을 다시 키워서 조금씩 눌려가면서 누룽지를 만들도록 할게요. 자, 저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 여기서 조금 더 맛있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에 계란 프라이 더해주면 좋은데, 저는 오늘 계란 프라이까지는 안 더하고 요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깍두기 볶음밥은 왠지 모르게 뭔가 진짜 볶음밥처럼 이쁘게 플레이팅해서 먹는 것보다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 팬에 통째로 먹거나 아니면 그냥 요렇게 담아 먹는 게 제일 베스트. 그냥 이렇게 그릇에다가 막 담아가지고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베스트. 한번 먹어볼까? 와, 요 무식감 아삭도 아니야. 살짝 살짝 아삭한데 아삭 했다가 바로 꼬독함이 느껴져요. 바로 꼬독거려. 그래서 이 식감이 이게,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맛있는 요리 잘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새로운 요리와 레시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